쌤, 커피 안 드실래요? Come on.
<laughs>
커피 먹을까 말까 고민하는 중에 쌤이 <laughs> 한바가 사는? <laughs> 왜 이래요?
나, 나 분명 마음이 가벼웠거든?
안 돼!
너무 힘들어, 나. <laughs> 오늘부터 안 나갈게 할 걸 그랬나? <laughs> 한나의 멋진 결제. 티엠아이. 한나는 자기가 산다고 해놓고서 돈 안 갖고 왔다고 나보고 결제.
죄송한데 결제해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 우리 한나는 말을 하면 손이 멈춘다. <laughs> 넣는 거 아니야?
아 근데 아 그런 건가?
그렇다. 우리 한나는 손이 멈춘다. 어, 약간 뿌영.
네, 뭔가 이렇게 셋이 일자로 들어가니까 좋네요.
대체 뭐가?
<laughs> 정 없는 사람. F 아니죠?
대체 뭐가?
아니야. 연수 심하다는 건 기억나냐고요. 워킹 워킹.
없을 때 이거 빼야지.
깨알아트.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랑. 너 왜 안 해주냐고.
이제까지 부끄러워서 못해.
아씨.
어, 프로브 인정.
찾았다 내 사랑, 내가 찾던 사랑. 나 진짜 어디 가냐고.
바이.
파사.
아, 바벨거리 짜증나.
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이 아니겠지요.
야, 어? 양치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?
아하.
일단
응, 응, 응.
사십오 도로 잇몸에서부터 해야 되는데 한나는 입이 작아가지고 <laughs>
응. 굿밤. 불 꺼드려요?
잘 거예요. 네.
아, 나 쌤이랑 놀려고 안 논다. 다시 만나기. 아쉬운 이 마음. 어딜 가시는지. 쫄리신 거. 불도 끕니다잉.
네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하세요.
유영이 누구야?
여기 있어요, 여기.
여기 있어?
응.
확인해봐요.
응.
유영이.
네, 류영. 좀 이...
유영이
네, 제가 봐드릴게요. 다음번에 오시면 다른 선생님이 봐주실 거예요. 이번 달까지만 해서.
아, 우리 유영이 그만둬?
응. 다음 주에 제가 끼워드려야 되는데.
이거 마저 해주고 가. 십일 일 날, 십일 일 날 넘어서 가는 거죠? 고마워요.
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
어머.
진짜. 뭐 센데? 너네 먹고 진짜 반하지 마.
아, 진짜요?
이거 원샷용이다.
원샷용이라고요?
자기야.
찍고 있지롱.
한나야 덕담해줘.
사랑합니다, 쌤. 새로운 데 가서는 해피하게.
진아 덕담해줘. 사랑해요. 채연아 덕담해줘. 영아 덕담해줘.
아, 난 내일 또 만날 거잖아.
대칭이 안 맞아.
됐다. 아, 이거 맞아요?
와, 설날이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당연하죠. 두 개 가져가면 안 돼요?
준비가 안 됐어.
어, 잠시만요.
자른 거 같아. 그래. 수업 끝나고 보자. 음.
안녕하세요.
마지막.
아, 진짜 엽기 엽기다.
진짜 울어요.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?
말씀해주시죠.
정, 정.
네, 안녕하세요.
야, 우리 너 얘기하고 있었는데.
왜 잠깐?
아, 울었어?
혜선아 고생했어.
내 거는 이제?
고생했어. 고생했어.
근데 나 브이로그 찍고 있어.
아니 너 애들이 나는 너무 too much라 그래가지고.
혜선아 A랑 B 팀 중에 골라봐.
나 A 할래.
예. 이겼다.
화이팅. 너네 큰일 났어? 큰일 났다. 오늘
저 발 사이즈 뭘까요? 아는 게 왜 조금 불쾌하지?
내가 너 조진다. 뒤졌다. 내가 제일 이다.
Good shot! 오! 오!
어떡하냐?
아, 또랑이 빠지면 약간 요 느낌. 오!
또랑이다. 오! 오! 아! 오! 됐다!
아, E랑 I인가?
아, 맞네.
야, 이 대 I네.
그지? 됐다! 후! 뒤돌아보지 마!
두둥. 야, 이 정도 떨어뜨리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 정도면? 나 못 봤다. 나 야, 잘 던진다. 오! 우와! 기운 한 번만 주세요. 골대 들어가나요? 우와! 우와! 아, 설마, 설마. 와. 와. 오늘 육십, 오십 친다며. 야, 야, 집중해! 아, 깨비! 오.
야, 나 꼴찌야. 아, 이긴 사람은 뭐 먹지?
안 돼.
고맙다고 해. 오! 아니, 안 고마워. 안 고맙다고. 우리 맞췄어. 비율 맞췄어. 야, 머플러.
아!
주먹이지?
여잔 주먹.
야! 오, 야, 힘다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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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! 와! 어!
다음 난데.
오!
홀리 아이.
야!
두 번째 너무 못 쳐서 좀 빡세다. 얘들아, 볼링 좀 좀 해라. 쳐.
언니들한테 배워. 언니들.
미안해. 내가 다음부터 빨리 다닐게.
나 아니 신
가위바위보. 가위보.
우리 이천 원 그냥 이천 원 주면 안 돼?
안돼 안돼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
와, 참.
야, 너 오늘 럭키코인.
뭐 이렇게 찍다 보면 하나쯤 건질 게 있지 않을까 얘들아.
당신의 내일을 응원합니다.
운, 운 한 번만, 류이선으로 운 한 번만 띄워주세요.
야, 퇴.
류, 류이선의 희망찬 앞날을 선사하자.
선. 와.
이선 애교로 했어요.
일로 오면 안 되냐? 다 찍을게요. 나, 나 이거, 이거 마음에 들어.
하트 하나 더. 그래.
다 좋은 이프피 인간.
수고하셨습니다.
이것도 귀엽고 이것도 아, 내가 많이 잘렸네.
하나씩 받으실게요.
제
제 거죠? 아, 네. 그럼. 야, 또라 즐거웠어.
선아 너무 슬프다 가지마. 퇴사 축하하고 앞으로 너의 앞길을 응원할게.
가.
뽀뽀 뽀뽀야. 우 알지?
나 따라갈게. 아 힘들어. 헤어이. 두둥. 어우씨. 근데 별로 혼자 하고 싶진 않아. 스스로 페인트 칠한 거야, 이거?
어.
어, 쌌다.
야, 이거 좀 있어 보인다.
야, 이게 마지막 거 아니야? 아닌가? 이거 어디, 어디 털고 이런 거 아니야?
야, 진짜 힘들었겠다.
중층 할 거야, 고층 할 거야?
당연히 쌉고층이지.
층 사람들 무시해?
나 일 층인데?
언제 되냐?
이거 거의 다 됐어.
아니, 그거 말고.
<laughs> 일단 이번 연도 철거 세게 해줘. 왜들 그래?
말아, 말아.
마라탕.
뭐 먹자, 배고프다.
보시? 보시 가나?
야, 레알 노래방 픽인데? 아, 동재야 느리다.
안녕.
아이?
난 블랑. 서머즈비 버드와이저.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 야, 제로는 펩시가 진짜 맛있는 거 아니야? 진짜 맛있어.
택시 없잖아.
없잖아. 보고 말해.
없는데 맛있어.
화낼 거면 보고 말해.
됐나 그러면?
야! 얼음 없지, 집에.
아, 도미노 피자 갔다 와서 하자.
아니, 날이 안 추워서 안 올 것 같은데?
날이 안 추워서 안 오는 게 뭐야?
<laughs> 날이 추워서 안 올 것 같은데? 야, 야.
날이 추워서 안 녹는 거 아니야?
야, 야, 어른이, 어른이 알아들어.
육고지 맛있겠다.
줄. 와, 아까미가 산다.
사만 삼천오백 원입니다.
네.
오늘이 마지막이었어?
어.
오막.
오막.
맞아.
맥주?
음.
야, 명절 같다.
잔으로 해.
여러분, 아, 동재야 또 느리다.
동진 새해 복 많이 받고 부모님 말씀 잘 듣고
동재 새해 복 받고 새해 복
네.
공부 열심히 하고.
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. 맛있다.
마트 다녀오셨나봐요.
아니, 영기 엄마가 아주 팁에 빠져있구만, 이 새끼. 집에서도 이러지 얘. 아유 그냥 아유 그냥 아유.
집에서 하면 핸드폰만 하지.
음.
바이바이. 어, 무서워.
형이 나갔어.
바이바이. 즐거웠다. 바이바이. 브룸브룸.
운전해야지.